자, 다음 스튜디오에 아주 특별한 손님을 저희가 모셨습니다. 저희 그 오매전라도하고는 인연이 아주 깊은 작가님을 저희가 모셨는데 양림동에서 활동하고 계시는 분이시죠.
네. <laughs>
한희원 작가님 나오셨습니다. 어서 오십시오.
어서 오세요.
네, 예, 반갑습니다.
네,
네,
이
반갑습니다.
반갑습니다.
스튜디오도 굉장히 오래간만에 온 것
아,
네.
같습니다.
네, 그렇죠. 정말 오래간만에 이렇게 출연을 하셔서 이야기를 나눠보게 됐는데요.
네.
그동안 어떻게 지내셨는지 궁금해요.
제가 2019년도에는 그 조지아라는 나라에 1년간 거기서 그림과 시를 썼거든요.
네.
그래서 2020년도 와가지고 이 코로나 시기인데도 그 귀국전을 했고 또 생애 처음으로 그 시집을 냈어요.
네. 네.
이방인의 소매라는 제 그림하고 시하고 같이 해서 시화집을 냈고, 올해는 그 독일전이 지금 독일에서 하고 초대전이 있어서요.
네.
네네.
그 작업 지금 연초에는 그 작업하느라고 뭐 정신없었고, 9월에 또 미디어아트 이인남 작가하고 2인전이 그 있어요.
네.
양림동의 S갤러리라는 그런 좋은 갤러리가 지금 개관을 준비 중에 있어서 지금 그 이인남 작가하고 2인전을 9월 중에 지금 9월 16일 날 전시를 하게 됩니다.
네. 독일에서의 그 순회 전시 같은 경우에는 이민 판화 작가하고 함께하고 지금 계신다고요?
예, 이민 작가도 그 양림동에 좀 그 청년 시절에 살아서 양림동하고 굉장히 인연이 있는 작가예요.
네네.
그래서 독일의 그 두루두루 갤러리라는 뮌헨에 있는 갤러리인데요.
네. 네.
네.
거기 그 한인 교포예요. 교포인데 이번에 이제 그 한국의 작가들을 될 수 있으면 독일에 이렇게 좀 소개도 하는 그런 기회를 가졌었거든요.
네.
네.
그래서 그 독일의 기어부르크라는 성인데 굉장히 오래된 고성인데 관광객들이 많이 다니는 그런 고성이죠. 그래서 거기에서 지금 9월 중에 한국 작가들 뭐 8명하고 특히 광주 지역에 저하고 이민 작가가 지금 가서 전시하고 있고요.
네.
이제 10월 중에는 뮌헨으로 옮겨서 거기서는 그 개인전을 전부 다 그 개인전을 열게 되어 있습니다.
네.
이제 원래는 그 독일에 지금 가게 돼 있었는데 코로나로 인해서 가지 못하고 외롭게 지금 작품만 <laughs> 독일을 떠돌고 있네요.
네. 아이고.
지금 말씀하신 이민 작가님과는 작년 4월부터 또 같이 준비를 하신 걸로 알고 있는데요.
예.
어떤 계기로 또 함께하게 되신 건가요?
이제 우선 광주에 아주 좋은 후배고요.
네.
네.
특히 이제 양림동에서 이민 작가도 그 젊은 시절에 양림동에 살면서 작업을 하고 또 얼마 전에 양림미술관에서 그 화면에 나오지만은 그 양림동의 풍경을 가지고 그 독특한 판화 기법으로 전시를 한 적이 있어요.
네.
그래서 참 좋은 작가이기 때문에 그렇게 인연이 맺어져서 독일에서 전시하고 있네요.
네. 독일 전시도 뭐 기대가 되고 또 지금도 이제 순회 전시를 하고 있으시다고 하니까 많이 응원을 해드렸으면 좋겠고 또 많은 분들이 독일을 갈 수는 없잖아요.
네.
<laughs> 양림동에 가면은
네,
아, 네.
한희원 작가님 작품 볼 수 있는 곳이 있어요.
지금 코로나 기간 중에 많은 작가들이 외국에서 전시할 수 있는 기회를 많이 지금 잃어버리고 있거든요.
네네.
네, 그런 데인데도 지금 독일에서 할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저희들은 의미가 있고 유럽으로 진출할 수 있는 굉장히 큰 지금 기회인 것 같습니다.
네. 네. 네.
지금 화면에 나오는 이 공간 소개를 좀 해주시죠.
여기는 그 양림동에 있는 제 미술관입니다. 한희원 미술관인데 2015년도에 개관을 해서 지금 6년째 되고 있는데 20만 명이 다녀갔어요.
네.
그래서 작은 미술관이지만은 특히 광주 시민도 많이 오지만은 그 다른 지역의 시민들이 굉장히 많이 찾는 그런 미술관입니다.
네. 네.
네.
네.
이곳에 가면 또 우리 한희원 작가님의 작품을 또 양림동에서 보실 수가
네, 맞습니다. <laughs>
네.
있습니다.
네.
지금은 갤러리에 어떤 작품들이 전시가 되어 있나요?
이제 제 개인 갤러리이기 때문에 1980년도 제 초기 작품부터 요 근래 작품까지 굉장히 다양한 작품을 이제 전시를 하고 있습니다.
네.
네. 작품 활동도 지금 꾸준히 하고 계시고 또 양림동의 어떻게 보면 상징적인 존재가 이제 한희원
그렇죠.
네.
작가님이신데
네.
<laughs>
<laughs>
뭐 혹자는 양림지기 뭐 이런 얘기도 하고 있고요.
네, 맞아요. <laughs>
네.
양림동을 테마로 한 여러 가지 프로그램에 많이 참여하셨죠? 몇 가지 좀 소개를 해주시죠.
우선 그 굿모닝 양림이라는 양림동을 대표하는 그런 축제인데요.
네.
2011년도에 그 축제를 제가 이제 만들었어요. 그래서 축제 행사 추진위원장을 지금 12년째 <laughs> 하고 있습니다.
네.
그리고 올해 그 양림 비엔날레라는 비엔날레 기간 중에 양림동에 굉장히 좋은 작가들이 많이 지금 살고
골목 비엔날레.
네.
있어요. 뭐 이민환 작가라든가 뭐 정운학 작가, 한부철 작가 해서 한 10명 이상이 되는 작가들이 살고 있는데 그 이렇게 양림동에 와서 그냥 시민들이 길을 갔다가 만나는 그 가장 쉼이 있는 그런 미술 축제를 골목 비엔날레를 만들었거든요.
네.
네.
그래서 올해 지금 1회째인데 아마 그 시민들의 호응이 좋기 때문에 계속 지금 유지를 하려고 합니다.
네. 네.
네, 네.
네. 말씀하신 것처럼 지역의 예술가들과 정말 꾸준히 호흡을 하시면서 양림동을 위해서 또 활동을 하고 계시잖아요.
네.
앞으로의 계획도 궁금한데요. 어떤 계획 있으신가요?
저는 양림동이 그냥 단순히 와서 즐기는 그런 마을이 아니고 거기에서 그 이런 특히 코로나 시간에 마을을 거닐면서 예술을 통해서 영혼의 위로를 받는, 그리고 길을 걷다가 문득문득 만나는 그 예술 공간들이 굉장히 보통 미술관 그러면 굉장히 가기가 어려운 그런 권위적인 그런 느낌이 보통 시민들은 있거든요.
네.
네.
근데 양림동에 있는 그 미술관이라든가 문화 공간들은 누구나 그냥 편하게 자기 집처럼 들어갈 수 있는 그런 공간으로 계속 좀 유지가 되고 만들어지고, 그래서 시민들이 많이 찾아와서 어떤 위로를 받는
네. 네.
네.
그런 공간이 됐으면 합니다. 네.
양림동에 지나다니시다가도 들어가도 되나?
맞아요.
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
네.
예.
그런 생각하지 마시고 그냥 들어가도 됩니다.
<laughs>
그냥 <laughs>
맞아요.
예, 예.
들어가시면 돼요.
또 예쁜 가정집처럼 생겨서 되게 친근하게 또
보통
맞아요.
예, 그런데도요, 미술관 문은 열어졌는데 이렇게 들어가지 못하고 밖에서 막 이렇게 쭈삣쭈삣 하는 사람이 굉장히 많아요.
들어갈 수 있는. 네. 네.
맞아요.
그러면 얼른 뛰어가서 얼른 들어오시라고 그러거든요.
네.
네.
예, 그 정도로 시민들이 그 문화 공간에 대한 아직은 자기 그 삶하고 가깝게 못 있는 경우가 많이 있는 것 같아요.
네.
네.
양림동으로 가시면 그 문턱이나 벽이 이제 허물어지기 시작할 겁니다.
네.
네.
자연스럽게 골목을 거닐면서 문화를 향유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자, 끝으로 한희원 작가님의 작품을 사랑하는 사람들, 또 양림동을 사랑하는 우리 시청자 여러분께 한 말씀 해주시죠.
네. 저는 코로나 기간이 지금 인류가 굉장히 크게 지금 모든 인류가 지금 이렇게 당하는 그런 건데, 이런 때일수록 예술가들의 역할이 가장 큰 것 같아요. 시라든가 음악이라든가 그림을 통해서 많은 사람들이 영혼의 위로를 받았을 때 이 기간을 잘 넘기지 않을까 생각이 되거든요.
네.
그런 면에서 우리 예술가들이 그런 그 인류에 대한 어떤 의무감이 있다고 생각을 해요. 그래서 이런 기간일수록 정말 그 좋은 작품을 많이 해서 이렇게 영혼이 어려운 그런 많은 사람들한테 위로를 주는 그런 작품 세계들이 좀 많은 예술가들한테 나왔으면 하는 바람입니다.
네.
네.
예.
독일 순회전에도 계속해서 관심을 가져주시면 좋겠고요. 양림동의 한희원 미술관 같은 경우는 월요일을 제외하고 모두 열려 있습니다. 언제든지 오셔서 산책 겸 또 산책도 하시고 작품도 구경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오늘 한희원 작가님과 함께 이야기 나눠봤습니다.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.
네, 반갑습니다.
고맙습니다.
고맙습니다. 네.
네.